한 화면에서 더 많은 구독 쇼츠 화면 보기, 내가 원하는 쇼츠 영상 속도 쉽게 변경, 영상이 끝나면 자동으로 다음 영상 이동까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cocojuan입니다. 이번 영상은 PC 브라우저 환경에서 쇼츠 시청을 편리하게 볼 수 있는 세 가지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에 보이는 유튜브 영상 개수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크롬 확장 프로그램 Youtube Row Fixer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경우 썸네일 크기가 작아져 화면에 보이는 영상 리스트는 많은데 메모리는 적게 잡아먹는 장점이 있습니다. 크롬 웹스토어에서 Youtube Row Fixer를 추가합니다. 추가된 아이콘을 클릭하면 Show Full Video Title은 긴 영상 제목을 줄임 없이 full text로 표시합니다. Hide Channel Profile은 영상 왼쪽에 채널 프로필 이미지를 제거하여 화면을 간결하게 만듭니다. Videos per Row는 한 줄에 표시할 영상 썸네일 개수를 최대 열다섯 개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Shorts per Row는 숏폼 영상 썸네일 개수를 최대 열두 개까지 조절 가능합니다. 위에서 언급한 세 개는 롱폼 영상 설정이고 마지막이 숏폼 설정입니다. 이 변경된 설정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refresh 키 에프 오 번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쇼츠의 속도를 최대 열여섯 배속까지 조절해 보겠습니다. Global Speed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크롬에 추가합니다. 설치된 아이콘에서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눌러 옵션을 선택하고 키보드 단축키를 선택합니다. 자주 사용하는 속도 감속, 초기화, 속도 증가 단축키는 기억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쇼츠를 실행하고 단축키로 속도를 제어해도 되고 추가된 아이콘을 클릭하면 속도 제어판이 나옵니다. 제어판에 나온 배속을 선택하거나 아님 배속을 입력해서 영상의 속도를 제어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크롬 확장 프로그램은 유튜브뿐만 아니라 다른 동영상 플랫폼, 음성 파일, 실시간 스트리밍 콘텐츠 등 소리가 나오는 모든 미디어 파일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하는 크롬 확장 프로그램은 유튜브 쇼츠 Autoplay입니다. 쇼츠 영상이 끝나면 자동으로 다음 영상으로 넘어갑니다. 보통 이 확장 프로그램은 컴퓨터로 다른 작업을 하면서 쇼츠를 재생할 때 주로 사용합니다. 수동으로 다음 영상을 넘길 필요가 없어서 정말 편리합니다. 설치된 크롬 브라우저에서 이 확장 프로그램이 실행되지 않을 때 refresh 에프 오 번을 누르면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이 확장 프로그램은 쇼츠를 피씨에서 자주 사용하시는 분이나 다른 작업을 하면서 쇼츠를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합니다. 이상으로 제가 사용하는 피씨에서 쇼츠 편하게 보는 세 가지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소개하였습니다. 크롬 확장 프로그램 정리된 링크는 더보기에 추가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